사실 저 민준이 보면서 아 힘들겠다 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코딩, 뭐 한자, 뭐 논술, 뭐 심지어 뭐 줄넘기, 칠 세 때 준비를 잘해야 중고등학교 성적이 정해진다. 대치동에서는요 이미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뭐 중학교 수학을 끝냈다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동주씨의 서동주입니다. 그동안 아이도 좀 키워야 되고 일도 많았고, 이전에 이제 병원 채널에서는 계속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열심히 여러분들께 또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 소통하고 싶어서요. 오늘부터 또 다시 영상을 좀 올릴까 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아이를 육아하는 집들에서는 아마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이제 아빠죠. 그리고 의사로서 일을 하고 있는 흉부외과 전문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 교육의 현실, 특히 요즘 밈처럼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비판도 받는 얘기죠. 별명도 있고요. 대치동 도치맘, 그리고 칠 세 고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민준이도 많이 컸어요. 칠 세가 되면서 저도 이 문제 당사자가 되었는데요. 제가 한 사 년 전에 아마 영상을 올렸어요. 난 우리 아이에게 이런 교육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강요하지 않을 거다 라고 다짐을 했었는데 막상 현실을 보니 생각도 조금 바뀐 부분도 있습니다. 그때의 저와 지금의 저는 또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교육열이 뜨거운 지역, 학원이 가장 많은 곳 하면 어떤 곳이 떠오르시죠? 바로 강남의 대치동입니다. 제가 개원한 위치가 지금 강남의 압구정동이거든요. 압구정동은 학원가가 많습니다. 많은데 조금 교육의 관심도나 교육열의 차이가 좀 있어요. 정말 교육열이 뜨거운 곳이 대치동이긴 하죠. 대치동맘이라는 단어가 따라오기도 합니다. 대치동에서 자녀 교육에 열정적인 이 부모님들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예전에는 중고등학교 입시생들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이런 교육열이 뜨거웠는데 이제는 칠 세 고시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중고등학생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 교육 환경들에서 이런 시스템들이 이제 밑으로 내려온 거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중고등학교에서 시작하면 이게 이미 늦었기 때문에 칠 세부터 교육을 제대로 해야 된다. 아이가 보통 한 집에 한 명, 두 명 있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 집중하겠다라는 사실 그런 것 때문에 또 칠 세 고시라는 얘기가 또 나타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칠 세 고시가 보통 이제 초등학교 입학 전에 국영수는 기본이고요. 뭐 영어는 정말 기본입니다. 그래서 영유 보냈네 안 보냈네 뭐 이거 가지고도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요. 또 하나는 코딩, 뭐 한자, 뭐 논술, 뭐 심지어 뭐 줄넘기, 유튜브에서는 제기차기까지 뭐 이런 정말 다양한 것을 과외선생님 붙여서 배우기도 하고, 이걸 이제 대학 입시 준비하듯이 굉장히 경쟁적으로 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저도 이제 칠 세라서 여러 가지 이제 사실 고민이 돼요. 주변에 선배도 있고 형도 있고 여러 가지 자녀 선배들 있잖아요. 이제 교육 선배들 있잖아요. 교육 선배들의 약간의 조언들이 계속 들어오는데 그 조언들을 듣다 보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칠 세 때 준비를 잘해야 중고등학교 성적이 정해진다라는 말이 있다고 하죠. 그만큼 조기 교육이 점점 필수처럼 되어가고 있는 게 현재 현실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선행학습을 많이 시키다 보면 결국에는 또 그걸 따라가는 아이들, 그리고 약간의 격차가 생기게 되겠죠. 교육 격차가 생기면서 또 그들만의 리그가 형성된다는 비판을 가지기도 하죠. 많은 부모들이 아, 뒤처지면 안 된다. 그들만의 세계에, 그들만의 리그에 들어가기 위해서 더더욱이나 칠 세고시나 여러 가지를 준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대치동에서는요, 이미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뭐 중학교 수학을 끝냈다고 해요. 초등학교 입학 전부터 뭐 논술 면접, 뭐 여러 가지 면접들이 있습니다. 저도 들어봤는데 입학 테스트들이 있어요. 뭐 학원을 갈 때도, 뭐 국제학교나 이런 입학할 때도 육 세, 칠 세 이런 어린 아이들한테 테스트를 본다고 합니다. 뭐 사실 저 보면서, 민준이 보면서 아, 힘들겠다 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뭐 부모가 아이 위하는 마음이 정말 아이가 잘 성장하고 뒤처지지 않아서 본인의 자존감이 계속 유지됐으면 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과연 이런 조기 교육이 아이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까요? 저는 이제 사실 그런 부분들이 제일 많이 고민이 되죠. 아, 저는 먼저 이제 인생 선배로서 한번 얘기를 좀 한다고 하면요. 저희도 어렸을 때 뭐 학원을 또 다니고 과외도 하면서 선행학습했던 친구들도 있었잖아요. 어, 요즘처럼 그렇게 굉장히 좀 힘들게 하진 않았던 것 같긴 한데 저도 모르지만, 그런 친구들 보다 보면 다들 뭐 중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앞서갔나요? 또 그렇지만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도 육아 선배들 얘기를 들어보면 성공담보다는 실패담들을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어, 어디 학교를 가서 실패했네, 엘리트 코스들이 있거든요. 일명 이렇게 영어 유치원, 그리고 국제학교로 빠지기도 하고 혹은 일반, 어, 국내 학교로 빠지기도 하는데, 이런 코스들을, 엘리트 코스를 밟았는데 나름 중간에 사춘기가 오면서 흥미를 잃으면서 또 실패한 케이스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보면 조기 교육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반드시 성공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오히려 너무 어린 시기부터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에 치이다 보면 지쳐버릴 수 있다는 게 사실 좀 걱정이 돼요. 저도 항상 뭐 직원도 그렇고 제가 친구들이나 후배들 뭐 혹은 예, 얘기할 때 너, 너 처음부터 너무 빨리 달려고 노력하지 마라. 천천히, 천천히 차근차근 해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어차피 우리는 기다려줄 거니까 천천히 해라. 누구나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도 없을 거고 뭐 누구나 빨리 달릴 수 있지 않잖아요. 천천히 슬로우 스타트도 있을 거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민준이 이제 키우면서 육아하면서 계속 좀 지켜보려고 하고 너무 서두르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제 주변에서 계속 이제 아니다 아니다 혹은 아 누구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나갔다고 하는데 어 지금 뭐 어느 정도 레벨이라고 하는데 아 뒤처지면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게 이제 조급함이 생기는 이유가 이제 아이의 자존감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부모로서 아이가 자존감이 떨어져서 자신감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 그러면 소극적인 성격으로 바뀔까 봐 사실 그게 제일 걱정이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너의 자존감을 위해서 남들 하는 대로 해주고 뭐 조기교육도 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제가 그러면 의사로서 조기교육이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요? 아이들에게 뭐 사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들은 대부분 부정적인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조기교육은 아이들의 성장은 결국에는 정해져 있거든요. 성장 속도나 그 시기별로 해야 되는 것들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그리고 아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캐파가 정해져 있어요. 아이는 단계적으로 성장하면서 그 능력이 커지는 건데, 그 능력보다 더 많은 용량이 들어오다 보면, 지속적으로 들어오다 보면 어 이게 작았던 용량을 확 키우는 효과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게 부정적으로 이거를 터트려 버릴 수 있는, 물그릇을 깨버릴 수 있다는 사실 그런 부정적인 영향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의사들이 생각하는 뭐 교육학을 하시는 분들이 좀 걱정하는 부분들이 그런 거죠.